해. 별아. 별이야, 일로 와. 아. 걔 운동해야 돼요. 아, 여태 이뻐해줬는데 왜 그래, 왜 그래. 여태 이뻐. 얘는 물어요.
물어요?
얘는 물어요. 얘 물어요.
어.
물어서 이렇게, 물어서 줄에 놓는 거야.
아, 걔 이쁘다.
아, 얘 엄청 물어요. 얘 주인도 무는 애야, 얘는.
너는 순둥이구만. 순둥이. 응?
걔는 사람을 좋아해요. <laughs> 좋아갖고.
이게 참 순하네.
예, 순해요, 걔는. 하지마. 폭력 뜰까요? 뭐가 그렇게 분하고 못마땅해. 아저씨가 너한테 이뻐야지 않아서 성격이 그런데 사랑해 주겠어? 그래도 엄마가 사랑한다, 그치? 그래도 우리 엄마가 사랑한다, 그치? 별이래, 특별이래.